몽골이 라잔 대공국을 공격할 때 붙잡은 여자는 병사들이 돌려가며 윤간했고 채찍보다 키가 큰 남자는 모두 목을 댔다. 세계 최대 도서관이 있으며 돈이 넘쳐났던 아바스 왕국은 몽골에 의해 잿더미로 변했다. 당시 아바스 시내를 걸으면 발목까지 피가 차올랐다. 아랍 역사학자 이븐 알 아티르는 시간이 흐른 뒤 증언한다. 너무 끔찍해서 오랫동안 말을 못했지만 몽골은 인질을 방패로 삼아 앞장 세우고 성을 지키는 자는 눈물을 흘리며 자기 나라 사람을 찌르게 된다. 이렇게 끔찍한 죄를 저지르는 민족은 처음 본다. 그들은 아랍 여자를 쫓아가며 알라는 위대하다며 조롱하고 사람을 베어서 조각내는 걸 아무렇지도 않게 행동한다. 고려 귀주 전투에서 성을 함락한 몽골군은 성 안의 고려 민간인을 토막내고 산산조각내서 탑을 쌓았다. 시신의 조각이 모두 섞여서 자기 부모의 시신도 못 찾는 사람도 있었다. 몽골 병사들이 여자를 윤간하고 똑같이 토막내서 산산조각냈다. 고려인의 시체를 짠 기름으로 불을 질렀다. 일본 전투에서 몽골군은 민간인의 손을 뚫어서 줄로 묶어 배에다 매달았다. 호라즘의 한 지역 바르의 지도자들은 항복하겠다고 했더니 몽골은 인원수를 알아야겠다고 해서 시민들을 모두 불렀더니 몽골군이 죽여버리고 남은 여자 노예들은 대장들에게 분배했다. 바르는 파괴해서 평평하게 만들었다. 몽골은 항복한 군인은 몽골군으로 만들었다. 몽골에 충성하지 않으면 화살받이로 전쟁터에 앞장 세웠는데 죽을 때까지 썼다. 몽골군은 성 밖의 사람들 목을 베어 걸어서 성 안을 협박했다. 병균이 득실거리는 시체를 투석기로 성 안에 던져서 성이 전멸하기를 기다렸다. 우크라이나 지역의 여자들은 몽골에 잡혀갔다. 역사 기록에 왜곡이 있을 수는 있으나 일본부터 아랍까지 모두 똑같은 기록이 발견된다. 이렇게 잔인한 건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몽골이 지나간 자리는 아무것도 없다.